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승객분들은 승강기에 탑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객 두 명은 승강기에 탑승하여 삼 층으로 이동합니다. 승강기가 출발 후 곧 승강기가 정지하는 비상 상황이 발생합니다.
어, 괜찮으세요? 어떡해.
승강기가 급정지하여 승객들이 갇히고 그중 한 명이 충격을 입은 상황입니다. 승강기에 갇힌 승객은 비상통화 장치를 통해 구조 요청을 하고 관리자는 고장 승강기 피해 현황 등 상황을 파악하여 구조기관과 유지관리업체에 구조 요청을 실시합니다.
네, 관리자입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어, 지금 승강기가 갑자기 멈춰서 갇혔어요. 빨리 좀 구해주세요.
아, 네, 비상호출 버튼 주변에 있는 승강기 번호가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네.
어, 승강기 고유 번호를 불러주시겠습니까?
이거 맞나요? 이일일이 다시 오이팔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승강기가 몇 층에 멈춰 있고 승강기 안에 몇 명이 있는지 확인 가능하십니까?
어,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삼 층으로 가던 도중 멈췄습니다. 어, 지금 안에는 저를 포함한 두 명이 갇혀 있고 한 분이 조금 많이 놀란 상태인 것 같아요. 빨리 좀 구해주세요.
네, 총 두 분이 갇혀 있고 한 분이 많이 놀라신 거죠? 바로 조치하겠습니다. 승강기 내에는 공기 구멍이 있어서 갇혀 있어도 질식하거나 추락할 위험이 없으니까 강제로 문을 열고 탈출을 시도하지 마시고 구조 전까지 승강기 안에서 낮은 자세로 손잡이를 잡고 침착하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승강기 고유 번호는 승강기 갇힘 고장 발생 시 위치 정보, 문 개폐 정보 등을 포함하고 있어서 승객이 당황하여 승강기 위치를 잘 설명하지 못하더라도 신속하게 구조를 요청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일구 구조대죠? 여기는 김포 시민회관입니다. 지금 승강기 고유번호 이일일이 오이팔 번에 승객이 두 명 갇혀있고 그중 한 명은 놀라서 충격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구조 요청합니다. 엘리베이터 유지관리 업체죠? 여기는 김포 시민회관입니다. 승강기 고유번호 이일일이 오이팔 번에 승객이 갇혀있고 부상자도 있어 현재 일일구 구조대에서도 출동한 상태입니다. 구조 요청합니다.
관리자는 유지관리업체 및 구조기관이 현장에 도착하여 구조가 실시될 때까지 갇힌 승객들에게 구조 진행 사항, 이용자 유의사항 등을 안내하면서 안심시켜줍니다.
관리자입니다. 들리시면 대답과 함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네, 들립니다.
네, 승객님 곧 일일구 구조대가 도착하니까 금방 구조될 거예요. 어, 뒤로 한 발짝 물러서 주시고 구조대원의 지시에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일구 구조대가 현장 출동합니다. 곧이어 유지관리업체가 승객 구조를 위해 현장 출동합니다. 유지관리업체는 이, 삼 층 사이에 걸려있는 승강기를 비상 운전하여 이 층으로 이동시키고 안전 방호 조치를 취합니다. 일일구 구조대는 승객 피해 사항을 확인하고 구조를 실시합니다.
네, 관리자입니다. 그 승강기가 이 층, 삼 층 사이에 멈춰 있고 안에는 두 사람이 갇혀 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주반장하고 유지관리업체 기사님께서는 기계실로 이동하셔가지고 비상운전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현위치에서 승강기 문을 개방하겠습니다. 자, 이동해 주십시오. 구조대원입니다. 구조대원입니다. 계십니까?
네, 있습니다.
지, 지금부터 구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저희 통제에 따라 주십시오.
네.
혹시 안에 몇 분이 계신가요?
지금 두 명 있습니다.
혹시 다치신 분 계신가요?
지금 한 분이 많이 놀란 것 같아요. 빨리 좀 구해주세요.
네, 잘 알겠습니다. 침착하시고 카가 움직일 수 있으니 안전바를 잡고 침착하게 기다려주세요.
네.
기계실에 있는 유지관리 업체 기사님께 알립니다. 지금 현재 승강기가 이 층과 삼 층 사이에 정지해 있습니다. 하강운전 부탁드립니다.
기계실 도착했고 승강기 조정하겠습니다.
자, 정지! 네, 괜찮으신 분부터 먼저 나오시죠.
네.
이제 제가 부축, 부축해 드릴 테니까요. 안심하시고 나가시죠.
구조요원이 무사히 승객들을 구출하였습니다. 구조요원은 구조된 승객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환자 발생 시 신속하게 후송하며 유지관리업체는 승강기의 상태를 확인하고 정상 운행이 가능하도록 조치를 실시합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을 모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에 참여한 모든 관계자분들께서는 객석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지는 순서로는 기후에너지 과장님의 훈련 강평이 있겠습니다. 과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후에너지과장 김진양입니다. 오늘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을 위해 이 자리에 참여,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승강기 안전 문제는 우리가 생활에서 승강기를 자주 이용하는 만큼 그 중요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승강기 갇힘사고, 가, 갇힘사고를 가정한 모의 훈련을 다 함께 참관하셨는데, 사고 상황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하면 신속하고 안전하게 구조를 받을 수 있는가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승강기에 갇혔을 때 무엇보다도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한데 막상 실제 상황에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체험훈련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오늘 훈련, 훈련에 참관하신 것을 잘 숙지하셔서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안전은, 안전하게 승강기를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에도 이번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에 참여해 주신 김포, 김포소방서, 한국승강기 안전공단 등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훈련에 참여해주신 관계기관 및 참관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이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